안녕하세요. 심재우 선생입니다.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그 투웨이 라이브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히 좀 여러 가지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기획을 한 것 중에 한 가지 큰 의도가 공간에 대한 제약이 없는 상태에서 학생들한테 양질의 교육을 시키고 싶다라고 하는 게 이제 큰 모토였었는데, 저희가 인강이라고 하는 수업 방식이 있죠. 이제 그거하고 가장 차이점이 크게끔 만들고 싶었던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피드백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인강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기본적으로 one way잖아요. 한쪽으로만 그냥 주고 그 아이가 받아들이는 거에 따라서 뭐 좋은 성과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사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피드백이에요. 그러니까 질문을 해야 되고 정확하게 본인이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 거죠. 그러니까는 양질의 수업에 거기까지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가장 좋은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학년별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건데요. 이제 1학년하고 2학년 같은 경우는 아직 전체적인 내용이 이제 확인이 안 된 상태죠. 그죠? 다 배우지 않은 상태들이다 보니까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순서가 첫 번째로 기본 동영상 강의를 먼저 봐요. 기본 동영상 강의는 이제 말 그대로 저희가 전체적인 진도에 맞춰서 너무 어렵지 않은 범위 내에서 진행하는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맞춰서 두 번째로 들어가는 게 기본 문제에 대해서 접근해 줍니다. 보통 이 정도면은 웬만한 학교들의 내신까지는 이 정도에서 사실 끝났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세 번째 피드백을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. 피드백을 진행해 줄 건데, 이 피드백 자체가 진행되는 방식은 원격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학생하고 저하고 직접적으로 만나는 시간을 갖는 거죠. 이제 온라인상에서 만나게 될 건데, 학생들이 이제 제가 기본적인 강의 수업을 하고 거기에 이제 문제풀이까지가 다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랑 문제를 제공해 준다고 생각하면은 그걸 문제 풀어봐야 되겠죠. 그죠? 다 문제 풀고 나면 저희 그 수업했던 내용이라든지 문제풀이만 봐서는 이해 안 되는 포인트가 있다든지 아니면 개념적으로 왜 정확히 그렇게 풀어야 되는지를 모를 경우들이 있어요. 자, 그럴 경우에 실질적으로 저하고 원격으로 만나는 시간이 됐을 때 질문을 하는 거죠. 선생님, 이제 왜 이렇게 풀어줘야 되냐? 아니면 이거는 제가 이렇게 풀었는데 어떤 게 잘못됐냐? 라고 했을 때 바로 이제 체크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아이들의 부족한 부분들을 시간, 공간 제약 별로 없이, 시간은 제약이 있을 수 있겠네요. 공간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.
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사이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다시 들어가는 형식이 사실 이제 수능이라는 포인트에 맞춰서 본다고 생각을 하면 기본 내신 정도까지만 진행을 해서는 조금 힘들고요. 그 1학년도 2학년도 각각 수능에 필요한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. 특히 2학년은 특히 심하겠죠. 2학년 1학기 때 수원을 배우고 2학년 2학기 때 수투를 배우는데 그 부분은 이제 고3 때 배우는 수능 직접 출제범위이기 때문에 내신 난이도 그냥 쉬운 정도로만 갖고 한 번에 딱 끝내서는 절대 되지 않고요. 수능 난이도까지 2학년 때 다 정리를 하고 넘어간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. 그러면 3학년 올라왔을 때 뭐 선택 과목이죠. 미적분이라든지 기하라든지 확통. 요 형식만 갖고서 정리하면서 2학년 때 했었던 수원 수투는 문제만 푸는 거죠, 이제. 그러면 시간이 많이 뺏기지 않은 상태에서 점수가 잘 나오는데 많은 고3들이 하는 실수 중 한 가지가 뭐냐면 2학년 때 공부들을 많이 제대로 안 해놔요. 기본까지밖에 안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3학년 올라오면은 수능 난이도에 맞춰서 다시 공부를 해야 돼요. 개념부터. 근데 또 새롭게 나가는 선택 과목이 있는 거죠. 근데 뭐 수학만 갖고 대학 가는 건 아니잖아요. 국어도 해야죠. 영어도 해야죠. 탐구도 해야지. 그러니까 학생들이 맨날 시간 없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지나게 되면 포기하는 사태들이 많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네 번째 단계에 다시 심화 동영상 형식이 또 들어갑니다. 강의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다섯 번째 형식이죠. 이 형식을 갖고 다시 한번 심화 문제풀이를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 형식으로 다시 한번 심화 문제에 대해서 피드백 형식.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한 사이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고 나서 여기까지. 근데 학생의 상황에 따라서 이 부분을 나중에 진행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공부를 많이 좀 안 했던 친구들이 처음부터 이 두 개의 사이클을 다 넘어가기 시작하면 너무 힘들어서 조만간에 포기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한 사이클만 하고 넘어가야 되는 단원들이 있을 거고, 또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기 시작하면은 두 사이클을 같이 넘어가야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거는 학생의 상황에 맞춰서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3학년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1학기까지는 내신이 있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수능의 포인트인데요. 수능의 포인트에서 보통 대치동이라든지 큰 학원들이 대부분 다 하는 방식 자체가 주제별 수업이에요. 이 주제별 수업이라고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6월 평가원이라든지 9월 평가원이나 또 수능 이제 이 전체를 보면 큰 하나의 흐름을 가지고 6월에 나왔었던 내용의 개념이 수능에서 적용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6월이나 9월 같은 경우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출문제만 쭉쭉 풀다 보면 요즘에 나오는 경향에 대한 파악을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거는 학생들이 할 수는 없어요. 솔직히 말씀드려서. 누가 하는 거냐? 선생님들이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6월 평가원, 9월 평가원을 보고 나서 안에 들어있는 문제의 개념들을 다 발췌를 어떤 개념이 됐는지, 그리고 출제 가능성이 제일 높은 형식을 주제화시켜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슨 역함수의 미분법이라든지 아니면 미분 가능성에 대한 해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서 그거를 주제화된 수업으로 하나씩 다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주제화된 수업 형식의 동영상 강의를 먼저 제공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안에 그걸 가지고서 풀어볼 수 있는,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학생들이 찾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제가 전부 다 문제화 시켜드립니다. 그래서 주제별 수업에 문제를 제공을 해드립니다. 물론 제공을 할 때는 100%의 문제풀이는 아니고요. 아이들이 그거를 봐야지 웬만한 문제 접근할 수 있는 샘플 문제들에 대해서는 제가 꽤 여러 문제 형식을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. 그것까지를 같이 기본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먼저 나가요. 먼저 나가고 이 형식을 학생들이 뭐 3일이건 4일이건 동영상 보고 본인 거를 만들고 문제풀이까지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피드백. 실질적으로 아이들하고 원격으로 만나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었지만 인강 같은 경우에는 one way예요. 그러니까 그냥 보기만 하고 그 뒤에 피드백하기가 상당히 힘든 거죠. 뭐 게시판 같은 데 글을 달아도 올리기도 힘들고 또 그거를 받았을 때 만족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단점들이 많이 있는데, 반면에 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two-way로 진행을 하는 상태다 보니까 학생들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실시간적으로 바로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앉아가지고 하는 펜 수업은 아니고요. two-way 할 때도 제가 칠판으로 전부 다 돌릴 거예요. 그러면 칠판에서 학생들하고 제가 그 화면상에서 어떤 부분들을 궁금해하는 부분들을 캐치만 해주면 바로 그 자리에 설명을 칠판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, 그 다음 또 그걸 또 안 되는 부분도 또 안 되는 게 있으면 또 얘기하고, 그런 것들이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옆에서 수업하는 거랑 크게 차이 나지 않는 좋은 효과를 얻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실제적으로 어떻게 구현되는지가 많이 궁금하신 분들은 TNT학원 원장님한테 말씀을 하시면 제가 지금 동영상을 어떻게 제공해 드리고 있고 문제가 어떻게 제공이 되는지, 그 다음에 피드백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동영상 파일을 갖고 계십니다. 그래서 직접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